여러분, 생기 없는 아기는 없습니다. 엄마 젖에 입을 대면 아이는 자기 그 몸에 있는 모든 힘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젖을 빱니다. 우리는 성탄의 이 절기를 맞아서 아기 예수처럼 생기 가득하게 삽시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도 신자가 이 땅에서 폐잔병처럼 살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승리의 깃발로서 우리 앞에 있는데 우리가 자주 폐잔병같이 되는 것은 생에 대한, 구원에 대한 잘못된 판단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이 아니라 아들입니다. 또 딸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결정적인 때가 이미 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에서 때가 찼다는 말이 나왔는데 오늘 본문 4절에서도 때가 찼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때가 차서 일어난 사건은 아기 예수의 탄생입니다. 오늘 본문 4절을 보십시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이것이 성탄의 의미입니다. 성탄은 우리가 폐잔병이 아니라 생기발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그런 뜻을 분명히 읽고 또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작아도 모든 사람들의 처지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요즘 우리 교회 지체 한 사람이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쳤다고 저에게 호소를 해왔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세상 모든 표준을 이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표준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것이 우리 안에서 선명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승리를 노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뜬금없이 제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연구소를 만들어 보려고 애쓰고 있는 중인데 제가 말하는 그 연구소와는 다른 기독교 교육연구소라는 곳에서 내년 1월 4일에, 지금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1월 4일에 제가 생각하는 성경과 인공지능 이야기를 좀 해달라는 것입니다. 우리 연구소 열기 전에 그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정말 열흘도 못 남았는데 세미나를 그런 식으로 번개불에 콩 볶듯이 그렇게 할 수 없지만 저는 가서 발표를 할 겁니다. 제가 컴퓨터도 잘 모르는데 인공지능 이야기를 남들 앞에서 하게 된다는 것, 저는 이것이 기쁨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성경과 인공지능연구소를 향하기 때문에, 성경과 관련된 문제로 나아가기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작업들을 승리로 생각하려고 합니다. 어떻게든 어떻게든 내가 힘을 내서 살자. 그래서 승리하는 삶을 살자. 이게 요즘 제 좌우명이 되다시피 했습니다. 젊어서 제가 좀 힘이 있다 싶을 때는 승리, 승리라는 말이 때로는 듣기 싫을 때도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을 좀 많이 느낍니다. 어떻게든 우리가 힘을 내서 살자. 근데 그렇게 힘을 내는 원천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깃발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깃발이 되시는 예수님을 날마다, 아침마다, 어려울 때마다, 새일에 부딪힐 때마다 우리가 그것을 확인하고 승리하는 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확인을 내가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승리하는 자라는 이런 확인을 하지 않으면요, 세상에서는 우울하거나 분노를 자꾸 품게 됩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삶의 동력을 잃어버리게 되는데요. 우리는 그리스도에게서 오는 승리의 힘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리처드 헤이스라는 사람은 그의 갈라디아서 주석에서 특히 본문, 오늘 읽은 본문 7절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 그것은 구원 이야기의 기적적이고 승전적인 그 전쟁에서 승리하는 승전적인 기록이라고 밝혔습니다. 제가 이 책을 번역하던 당시만 해도 글자에만 신경 쓰고 그 뜻을 제가 깊이 생각해 보지 못했는데 오늘 설교 준비를 하면서 그 글을 읽어보고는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맞는 말인데 나는 왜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하지 못했을까? 기적적이고 승전적이라는 그 말이 그 이제 갈라디아서 말씀을 읽는데 그 해설을 보면서 그 말이 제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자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의 삶은 기적적이고 승전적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께 간절히 권고합니다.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가슴이 두근거리는 신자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싱싱한 가슴이 뛰고 심장이 뛰는 신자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승리의 선언입니다. 오늘 7절 말씀이 그렇습니다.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다. 이것이 오늘 승리 선언의 핵심입니다. 종이 아니라는 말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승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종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는 맞다. 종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는 맞다. 이 대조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 뜻을 알기 위해서는 종이 아니라는 말과 분명하게 대조해서 알아야 합니다. 원래 우리는 누구의 종이었다가, 우리는 원래 누구의 종이었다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앙 상식을 따르자면 죄의 종이었죠. 죄의 종이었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와는 다른 말로서 말씀합니다. 1절에, 오늘 본문 1절에 유업을 이을 자는, 즉 유업을 이을 자, 하나님의 자녀 말하는 것이죠. 유업을 이을 자는 원래 주인인데 그 주인 될 사람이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다라고 말하였습니다. 7절에서 우리는 종이 아니라고 말할 때 그 종이라는 말의 뜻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유업을 이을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같아. 하나님이 주인이면 우리도 주인인데 우리가 어렸을 동안에는 잠시 종과 같아. 그렇다면 그 어린 시절을 넘어가야 할 것 아닙니까? 그 어린 시절을 넘어가야 할 것 아닙니까? 오늘 본문은 그 때가 찼다는 선언입니다. 그러니까 어린 시절을 넘어가는 그 때가 찼다. 그것을 선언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이제 그 말의 의미를 더 찾아서 나서야겠습니다. 우선 이 이어받을 유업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이어받을 유업이란 무엇인가? 우리 신자들이 이어받을 유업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제가 엊그제 사모님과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이 유기체들의 세상이 참 무서운 거라고, 특히 바닷속은 땅 위보다 더 무섭다고, 조그마한 물고기들은 정말 언제 어디서 누가 날아와서 언제 날 잡아먹을지 몰라서 어서 어서 바위 틈이라도 찾아 들어가야지 순식간에 큰 놈들에게 먹힌다. 뭐 그런 그 바닷속이 정말 무섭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나름대로 윤리 도덕의 규칙을 좀 만들어 놓긴 했지만 발빠르게 강자가 된 사람의 세상이 되고 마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입니다. 윤리는 있지만 그 윤리를 피해서 이 약육강식의 못된 원리가 세상 가운데 늘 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자들이 물려받는 하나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의 유업이 아닙니다. 약육강식의 세계를 넘어선 나라인데요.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그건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하나님의 돌보심 주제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가만히 좀 보십시오. 하나님은 원래 우리 아버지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유업, 이 유산이라는 말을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은 원래 우리에게 유업을 물려주시는 우리의 아버지고요. 또 4절에는 보니까 예수님이 오셨다 하고, 그 유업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 하고, 또 6절에는 성령이 우리 마음으로 보내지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어려서 이 세상에 복종하는 것을 넘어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계를 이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우리를 어떻게 돌보십니까? 말씀을 주셔서 끊임없이 약육강식은 나쁜 거라고 온 세계에 알리게 되죠. 성탄절은, 여러분, 성탄절은 우리만의 성탄절이 아니지 않습니까? 교회는 잘만 한다면 어느 사이에 온 세상에 하나님 뜻을 전하고 있고요. 그것이 우리를 지켜줍니다. 그래서 강자들이, 비록 이 세상도 강자들이 설쳐되긴 하지만 그들 속에도 하나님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완전 악의 끝판을 만들지는 못하는 것이죠. 일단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보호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렇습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생각하면 세상은 꽃밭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꽃밭처럼 보이는 세상에서 승리한 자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약육강식을 중심으로 그것만을 생각하면 강자에 눌린 연금 상태와 같습니다. 저는 요즘 이 우리나라의 검찰과 법원의 난행을 보면서 그런 연금 상태를 느낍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들의 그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라는 성경의 말씀이 뼛속 깊이 느껴집니다. 그들이 끝까지 민주화된 이 사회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들의 법률 관료 자격 또 공중권세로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자신이 바닷속 물고기처럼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언제까지가 될지 모르지만 이제 뉴스를 보지 않을 생각입니다. 끝까지 그럴 수는 없겠지만 한동안은 제가 뉴스를 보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 난행을 저지르는 기세 등등한 모습을 정말 당분간은 제가 보고 싶지 않습니다. 너무나 사소한 복수이지만 차라리 제 눈을 그런 것을 보느니 하나님께 돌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승리의 노래를 그렇게 막 묻혀버리고 내가 정말 돌아다니면서 막 걱정하면서 그 언제 잡아먹힐까 하는 그런 물고기처럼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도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녀로서 승리의 노래를 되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주어진다는 것은 이렇게 죄를 뿌리 삼아서 우리를 누르는 세력 너머의 나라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떤 정치적인 편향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어떻게든지 그런 교묘한 세력으로 늘 또다시 발악을 할 것입니다. 요 며칠 사이에 미국에도 성탄인데 내시빌이라는 곳에서 의도적인 폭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 통신회사를 노린 폭발 같다고 그렇게 제가 뉴스에서 들었습니다. 또 가까운 중국과 러시아는 지금도 1인 지배체제가 너무나 섬뜩해 보이지 않습니까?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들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너머의 나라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마치 쫓기는 물고기가 된 것 같은 그런 우리가 당하는 모욕과 두려움을 끝장내고 하나님 돌보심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종이 아니고, 너희는 종이 아니고 아들이다. 너희는 종이 아니고 나의 자녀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한 단계 더 들어가기를 요청합니다. 종은 죄의 종, 폭력의 종이라는 말이고, 아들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로 받으면 될 것 같은데, 실은 오늘 본문에는 유독 죄라는 말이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종이라는 말을 좀 다른 말로 해설하고 있습니다. 3절에 그 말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에 그 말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본문 2절에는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었다. 후견인과 청지기의 종처럼 되어 있었다. 그런 말이 나오는데요. 이 초등학문, 후견인, 청지기, 이건 다 같은 뜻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초등학문과 후견인, 청지기의 종노릇을 하고 있었다는 말과 죄의 종으로 지냈다는 말이 결국은 같은 말이라는 것인데, 그 내용을 우리가 따라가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들이 아직 성장하지 않았을 때에는, 아들이 그 유업을 받을 아들이 아직 성장하지 않았을 때에는 후견인이나 청지기가 재산을 관리하고 아들은 그들의 주장대로 해야 한다는, 로마에서는 그 옛날 로마에서는 상당히 널리 통용되던 그 유산의 법칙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걸 딱 준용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런 법칙이 특히 로마에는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초등학문, 그래서 초등학문이라는 것도 배움이 없을 때는 어린 수준으로 배운다는 뜻이죠. 학문이 완성되면 초등학문의 법칙은 따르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 초등학문이라는 말이나 후견이라는 말이나 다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것을 다 뜯어 없애버려도 되는 때가 왔다는 거예요. 때가 찼다는 말은 그런 것이 다 사라져도 하나님의 돌보심이 우리를 주장하는 때가 왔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십자가와 부활로 구원을 확실하게 하니까 과거의 율법의 법칙을 따를 필요가 없고 그 어떤 나라의 율법과 비슷한 그 어떤 전통이 있다고 해도 그것은 모두 후견인이나 정치가 그 청지기와 같고 또 초등학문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것을 벗어버릴 때가 왔다. 그 모든 것이 끝나는 때가 우리에게 왔다. 그 선언입니다. 바울이 이 말을 하는 것은 물론 율법에 의지하여서 구원받겠다는, 그 당시에 율법에 의지해서 구원받겠다는 생각을 물리치려는 의도였지만 오늘날 우리에게 돌려놓고 보면 애굽의 종교, 그리스의 철학, 로마의 법률, 또 혹은 과학의 법칙까지 그런 모든 것은 초등학문 혹은 후견인에 불과하다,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에 의지해서 어떻게 죄 있는 세상을 나의 죄를 넘어가 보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거 다 넘어가야 하는 때가 왔다는 것입니다.
유업을 이을 유일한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유업을 이을 유일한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같이 일 사람이 되어서 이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도 일 아들이 되어서 이 유업을, 즉 하나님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로서의 유업을 우리도 함께 잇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유업을 이을 유일한 자격을 가진 분인데 예수님이 우리와 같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유업을 잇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업을 받을 자격이 있다. 우리는 예수님과 똑같이 예수님이 우리와 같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처럼 유업을 받을 자격이 있다. 그래서 오늘 본문 7절이 말씀합니다. 아들이면, 아들이면 이렇게 말하죠. 아들이면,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들이라면 유업을 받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들이므로, 우리는 자녀이므로 유업을 이을 자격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것이 더 쉽게 일어나도록 성령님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도 잘 보십시오. 성령님도 예수님의 영인 것으로 끝이 아니고 하나님은 그 영을 우리에게도 보내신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6절입니다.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아들이듯이 우리도 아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영을 우리에게도 보낸다는 것입니다. 같은 아들이므로 같은 영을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성령님이 우리의 영이 되었다, 그렇게 말할 정도로 보입니다. 성령님이 예수님의 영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도 되셨다, 그렇게 보일 정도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아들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을 아들인 우리에게도, 자녀인 우리에게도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영, 성령님의 영향 아래에 있다. 그래서 우리가 신령에서 기도에 힘쓰면 성령께서는 당연히 우리에게 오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아들이므로 우리는 아들의 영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결정적으로는 우리가 예수님과 어느 정도 같아진다는 말입니다. 예수님도 그걸 원하셨죠. 우리가 우리에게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어느 정도는 우리가 예수님과 같아진다. 이것이 성육신의 결정적인 의미죠. 성육신은 예수님이 우리와 같아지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와 같아짐으로 인해서 우리도 대단히 많이 예수님과 같아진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예수님을 닮고 어느 정도는 예수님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령한 사람으로 살기를 늘 노력하고 그렇게 지내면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로 닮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좋은 신자를 두고 작은 예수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좋은 신자를 두고 작은 예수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것은 바로 성령님의 동행 때문인 것 같습니다. 성령이 동행하시면 우리는 예수님과 아주 비슷해져서 우리는 작은 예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도 그리스도인의 승리의 전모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하루 이런 승리를 느끼며 누리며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승리를 깨닫는 영을 주소서, 승리를 깨닫는 영을 주소서, 이런 기도가 여러분 안에서 살아 넘치기를 바랍니다. 어린 아이의 어떤 이야기 하나를 말씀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조그마한 소년이 미술관에 전시되어 있는 그림을 아주 열심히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옆에 어떤 그 아저씨 한 사람이, 신사 한 사람이 다가와서 그도 아이와 함께 같이 뚫어지게 그림을 응시하였습니다. 그 그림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그린 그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와 그 아저씨가 유심히 그 그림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림에 열중하던 소년은 그 신사에게 말을 끝냈습니다. 이분 예수님이에요. 근데 그 신사가 아무런 반응이 없자 소년은 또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저건 로마 군인들이고요. 또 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였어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자 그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던 신사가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너 그걸 어디서 배웠니? 교회 주일학교였어요. 신사는 그 말을 듣고 고민하는 표정으로, 왜 고민했는지 이걸 모르겠습니다. 고민하는 표정으로 미술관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런데 몇 걸음 가지 못해서 신사는 다시 그 아이가 자기를 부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불렀습니다. 그래서 섰는데, 아저씨 잠깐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내가 그 이야기가 잘 나갔는데 아저씨가 나가서 못했다는 거예요. 아저씨 잠깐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걸 제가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생명이 죽음을 이긴 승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안에 그 승리의 이야기가 살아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도 이 승리가 우리 삶의 깊은 곳까지 스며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승리한 자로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나 자신의 부패함, 또 무능력과 세상의 폐악함과 전염병과 또 이 시대의 무질서를 이기고 삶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으로 승리한 신자들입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가 승리한 자로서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던 그 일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일과 또 다시 살아나신 그 일까지 우리 가운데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 모든 자리에 그것이 임박이듯이 박히고 또한 온 세상 가운데 그것이 알려지는 그런 삶을 저희들이 살아감으로 주님, 저희가 늘 늘 저희 심령 가운데 승리가 가득하고 또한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승리를 전한 자들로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예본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또한 교회의 승리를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세상 가운데 정말 참된 것을 이루며 살아가는 그 승리의 역사를 전하면서 저희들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향하여 저희들이 참 모든 기간을, 이 해의 남은 기간을 달려가고 2021년 새해를 맞으면서 정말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부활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저희들이 되고자 그렇게 마음 가운데 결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이런 것이 더 좋은 원칙이다, 저런 것이 더 좋은 원칙이다 이야기하면서 교회까지 그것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세상이 되었지만은 주님이시여, 우리의 심령 가운데 참 진리가 무엇이며 우리에게 참 원칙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깨달으며 그것을 우리 심령 가운데 가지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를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온 예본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그 일로 또 2021년 한 해를 애쓰는 그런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와 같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그 모든 삶으로 승리를 이루는 그 삶으로 아버지 하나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